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한편 까면 깔수록 사망의 냄새를 풍기는 리짜이밍 정부 브이 제로 김현지, 브이 원 이재명. 쇼트 일. 다윗의 장막을 인자함으로 왕위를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홈플러스 끝내 엠 앤드 에이 무산, 사실상 해체 수순 축하합니다. 대한민국에 좌파밖에 없는 줄 알고 윤석열 탄핵 배지 달고 영업한 홈플러스, 서비스업을 하면서 영업 중에 정치색을 드러낸 머저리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쇼트 이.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대통령실 일부 쟁점 남기고 한미 관세 엠오유 사실 아니다. 한마디로 합의된 거 없다. 오랜만에 거짓말이 아닌 바른말을 했습니다. 현지한테 많이 맞았나? 좌파들 내 구조는 정말 희한합니다. 기본 사고가 거짓말을 하고 회피합니다. 그리고 들키면 변명을 하고, 그런데 그 변명 자체가 또 거짓말, 무한 루프입니다. 거짓말, 회피, 변명, 거짓말, 회피, 변명, 거짓말. 아니, 어떻게 하면 저런 사고가 생기죠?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쇼트 삼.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네네인쇄 이 유튜브. 언론의 거짓 보도 혹은 되뇌 망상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거짓이 정상인 한국 언론, 중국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언론쟁이들 정말 답이 없죠. 듣고 보는 사람이 알아서 해석해야 합니다. 그냥 듣고 볼 가치가 없으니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은 뉴스 딱 끊으세요. 쇼트 칠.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십일월 일일부터 X 구 트위터의 국적 표기가 시작됩니다. 트위터의 국적 표기가 시작되면 앞으로 전 세계 커뮤, 에스엔에스 등 국적 표기 바람이 불 것입니다. 미국에서 국적 표기 의무화시키고 법안 통과되면 어차피 다 미국 기업이니까 페이스북, 인스타, 미국 자본이 투자되어 있는 각종 커뮤니티, 포탈 전부 다 국적 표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스타트를 끄는 거죠. 대한민국도 미국령이 되어서 중국인들이 무비자로 들어올 수 없게 미국 비자를 받고 들어올 수 있게 해서 열 명 중 일곱 명은 걸러낼 수 있게 만들고 국적 표기를 해서 엉터리 여론을 확실히 잠재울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X로 시작해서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중국인이 없는 클린한 대한민국 커뮤니티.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